자, 이제 그, 그 다음 문제를 보면 x 세제곱은 일이다. 자, 이런 허근을 어, 지금 물어보는 문제인데 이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제 x 세제곱은 일이다라는 이 방정식, 아주 간단한 방정식인데 여기서 이제 좀 많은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를 좌변을 이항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제 일을 세제곱이라고 놔도 되니까 자, 이렇게 놓고 부르면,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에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자, 이것을 어떻게 인수분해하냐면 삼, 삼자를 다 띄고 삼자를 띄고 이렇게 가로를 친 다음에 앞에 걸 제곱하고 그 다음에 곱해서 부호반대 플러스 에이비 뒤에 거 제곱, 자, 이렇게 인수분해하니까, 자, 이것도 인수분해를 하면은 삼 차를 띄면 x 빼기 일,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곱해서 부호반대, 부호반대면 플러스 x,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게 영 되는 값에서 여기서 x는 일이라는 자, 실근이 나오고, 실근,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영이라는 데서 허근이 나오는데, 자, 요게 영이다 놓고 풀으면 근의 공식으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을 근의 공식으로 풀으면 x는 자, 이에이분의, 자, a가 일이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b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이 일이고 빼기 사에이씨가 사가 되죠. 그래서 이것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저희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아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허근이 나왔죠. 허근. 자, 그럼 이 중에 플러스 자리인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이것을 우리가 특별히 이렇게 쓰고 오메가, 오메가라고 읽어요. 오메가, 오메가. 자, 그 다음에 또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것을 이제 켤레 관계니까 오메가 바. 자, 여기 부호가 자, 여기하고 여기만 다르니까 켤레 관계가 되는 거죠. 오메가 바. 자, 이렇게 두 개의 허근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성립하는 게 뭐냐면, 자, 이 오메가라는 거, 이 오메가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어차피 요 이 차 방정식을 풀어서 나온 거고, 또 이 차 방정식은 요렇게 된 삼 차 방정식을 풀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오메가는 일단 여기다가 오메가를 넣어도 성립을 해야 되니까 음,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되는 거고 무조건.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메가를 넣어도 성립하는 거니까 뭐가 성립하냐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자, 이걸 만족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두 근이니까 어떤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이냐면 이와 같은 이 차 방정식에 사실은 이게 두 근이잖아요. 이게 두 근. 그러니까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즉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더한 것은 마이너스 a분의 b. 자, 여기서 a가 일이고 b도 일이고 c도 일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오메가 오메가 바는 a분의 a가 일이고 c가 일, 그래서 일이 되는 거지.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알을 것이 뭐냐면 어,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나온다고. 자, 이걸 다 외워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맨 마지막에 했던 오메가 제곱은 왜 오메가 바 마이너스 오메가 바냐? 아니, 오메가 바예요. 지금 잘못 썼네. 오메가 제곱은 이게 일이고 오메가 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요 식에서 우리가 오메가 오메가 바라는 것은, 자, 요놈이 이항하면은 이 오메가가 이 오메가가 이제 이쪽으로 이항하면은 뭐가 돼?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그죠? 오메가 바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오메가 제곱이라는 것이, 자, 요 두 개가 영 쪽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이게 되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같아지냐면 요 두 놈이 같아지니까 요 놈하고 요 놈도 같다는 거지. 오메가 제곱하고 오메가 바도 같다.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오는 거예요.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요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오메가를 세제곱하면 일이다.
자, 그러면 이제 오메가 세제곱이라는 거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도 영이다. 그 다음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근계관위에서 마이너스 일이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반은 일이다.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다. 자, 요것을 전부 다 암기해야 돼. 암기. 암기. 자, 여기서 나오는 지금 이 오메가라는 것은 사실 누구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루트 삼 아이다. 이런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x 세제곱은 일짜리에서 나오는 허근, 허근은 꼭 여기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로 시작해야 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시작하는 거고, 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하나 더 알아둘 게 뭐냐면 여기서 이 오메가 바라는 것은, 자, 이 오메가로, 이 오메가로 일, 일쪽으로 나눠주면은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일 이런 관계니까 서로 또 곱해서 일 되는 관계, 곱해서 일 되는 관계는 서로 역수 관계가 됐어요. 역수 관계. 곱해서 일 되는 거니까, 자, 이런 일이 벌어진다. 자, 요걸 꼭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x, 자, 두 번째 x 세제곱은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 되는 것도 허근이 나와. 허근. 음, 이것도, 자, 이것도 이제 요 마이너스 일 이쪽 이항시키면 x 세제곱 플러스 일, 이제 일은 세제곱, 일의 세제곱이라 놓고 이렇게 방정식을 세우면, 자, 여기서도 앞에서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에 의하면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자, 삼 차를 떼고 a 더하기 b 쓰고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부호반대 뒤에 거 제곱, 자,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자, 이런 방법에 의해서 이걸 인수분해하면은, 자, 삼 차를 떼고 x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부호반대 뒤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는 영, 이런 방정식이지. 자, 그래서 여기서 실근, 이게 영 되는 데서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실근이 나오는 거고, 자, 여기서 주인공은 지금 실근이 아니라 허근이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영 되는 값에서 허근이 나오는데, 자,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퀄 영. 자, 아까 거하고 다르죠? 아까 것은 뭐였어요? 아까 것은 어, 어떤 이 차 방정식이었냐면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이었고, 여기는 이거 앞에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 되는 이 차 방정식. 자, 둘, 둘이 다르다는 얘기죠. 어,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 요걸 근의 공식으로 x를 구해보면 x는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b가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것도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아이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는 아까 거와 다르게 얘가 일로 시작하는 거 일. 아까는 여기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여기는 일로 시작하는 거. 자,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것도 여기서 이것도 오메가라고 해요. 오메가. 그래서 여기서 또 두 가지 나누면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아이를 오메가. 자, 오메가 아까 똑같은 오메가는 아니고 여기서만 이제 부르는 이름이고 이분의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루트 삼아이. 자, 이것도 켤레 관계니까 둘이 오메가 바라는 허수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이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는 자, 여기서 나오는 오메가야. 여기서 나오는 오메가고 또 요 이 차 방정식, 요 이 차 방정식에서 나오는 오메가지. 그지? 그러니까 이놈을, 이놈을 여기다 대입해서 성립하고 여기다 대입해서 성립한다는 거지. 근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립하는 게 누구냐? 자, 성립하는 것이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또 여기다 대입한 거. 자, 여기다가 우리가 여기다 오메가 대입한 것이 성립하는 거니까 뭐 성립하냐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자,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이 두 근이 이게 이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근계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거 두 개 더한 거 합, 곱 이걸 표현해 보면 두 근의 합은 자, 마이너스 누구분의 누구 마이너스 자, 여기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이걸 해줘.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일이 될 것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a분의 c니까 일분의 일이 되겠지. 음, 요 a분의 c 해서 일분의 일. 자, 그래서 이것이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메가 제곱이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나와요. 아까 위에서는 위에서는 오메가 제곱은 마이, 오메가 바인데 여기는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 약간 다르죠. 자, 이것도 역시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암기. 음, 암기. 두 개가 좀 다른 오메가야. 음, 똑같은 오메가가 아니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알 것은 뭐냐면 이것이 왜 나왔느냐. 자, 요놈이 왜 나왔느냐 이거죠. 여기 두 군데서 여기서 우리가 오메가 제곱이라는 것은 두 놈 이항하면은 구변이항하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 여기에서 어, 오메가 바라는 것이 누구냐? 자, 오메가가 오른쪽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 되겠지. 그지? 그럼 이걸 마이너스 묶어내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고, 자, 그래서 요 두 놈이 똑같은 거니까, 똑같은 거니까 뭐냐? 이것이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바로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나온다? 자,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고, 자, 마이너스 이쪽 넘겨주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오메가 제곱이다라는 요 식이 나오는 거란 얘기죠. 자, 일단은 다 외워야 돼. 암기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안 풀립니다. 문제가 안 풀려요. 음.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합시다. 다시 한번. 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x 세제곱은 일이라는 요 방정식. 자, 이거 사실은 이게 진짜예요, 진짜. 진짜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짜리에서 나오는 오메가. 이것은 이제 우리가 짝퉁이라고 합니다. 짝퉁. 자, 이미테이션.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것이 무슨 이야기냐? 또 여기서 어, 어떤 오메가가 나오냐면, 오메가가, 자, 오메, 오메가가 누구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야 되고, 여기서 나오는 오메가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자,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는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기억을 반대로 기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나오는 이 차 방정식은 누구냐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이퀄 영이고, 여기서 나오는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은 이퀄 영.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허근, 여기서 나오는 허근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것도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근과 계산기 쓰면, 여기서 이제 오메가 성질 쓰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일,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 자, 이게 외워질 때까지 써야 되고, 아이고, 어디까지 갔어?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오메가의 성질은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고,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여기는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도 일이고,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오메가 바다. 자, 이렇게 책을 하나도 안 보고도 책을 하나도 안 보고도 이렇게 내용을 이렇게 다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해놔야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이걸 꼭 알아두고, 자, 이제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여기 나와 있죠. 자, 여기 보면은 조금 키워서 보면 x 세제곱은 x 세제곱은 일이라는 거의 한 허근이 오메가다. 자, 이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오메가지. 진짜 짝퉁이 아니고. 음. 자, 그러면 이 사실은 이 오메가는 누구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분의, 자, 여기가 일이면 얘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짜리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어떤 식이 성립하죠? 한번 여기서 써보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고, 자, 이렇게 써놓고 시작해야 돼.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일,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 자, 이걸 써놓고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면 이 삼의 배수를 가는 오메가 육 제곱, 뭐 오메가 구 제곱, 오메가 십 제곱 이런 거 다 십이 제곱, 십이 제곱에 십이 제곱, 오메가 십이 제곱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 이런 거 다 영이 돼요. 영. 그래서 여기서 오메가 구 제곱을 털어버려. 자, 오메가 구 제곱을 털면 이건 오메가 구 제곱 곱하기, 아, 영이 아니라 참 여기가 일이 되겠죠. 일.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다 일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메가 십 제곱은 오메가 구 제곱 더하기 오메가 일 제곱이니까 야가 일이 되니까 그냥 오메가만 남는 거고, 여기는 오메가 세제곱 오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다가 오메가 제곱을 곱해준 건데 요게 일이니까 요것만 남는다는 거지. 그래서 세제곱씩 털어본대. 오메가 제곱, 세제곱, 육 제곱, 구 제곱 이런 걸 다 털어내면 됩니다. 그러면 일 이렇게 이걸 구하는 거지. 근데 이놈이 지금 요 놈을 갖다 좀 순서를 좀 바꿔 쓴 거잖아요. 다시 한번 쓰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쓰면 여기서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영이 된다.
그럼 두 번째 문제는 이건 어떻게 푸느냐? 여기 보면은 일 플러스 오메가, 일 플러스 오메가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일 플러스 오메가. 그러니까 여기서 일 플러스 오메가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여러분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이퀄 영에서 요놈을 말하는 거니까 요놈을 이쪽 이항시키면 오메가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지. 그래서 요놈이 누구다? 요놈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다. 위에는 오메가 제곱이잖아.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만 남는다 이 말이죠. 자, 마이너스 일만. 자, 우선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그 다음 문제를 더 이상 조금 이따 다시 풀게요.